안녕하세요. 왼쪽유도 덕관장입니다. 네, 오늘은 유도부 채널에서 이제 외길유도와 타이밍연구소 두 특급 이제 게스트를 모시고 대련을 진행을 했는데, 제가 이제 지금 외길유도님이랑 <laughs> 유도를 하는 상황이 이미 유도부 관장님이랑 대련을 먼저 하시고 나서 이제 저랑 이제 하게 돼서 지금 두 분이 들어올 때부터 이미 눈이 풀렸었어요. 자, 오른쪽 자세로 이제 진행을 하시는데, 저는 이제 외길유도님께서 이제 왼쪽 자세를 정말 싫어하시죠. 자, 막상 잡았을 때 잡기랑 이제 움직임이나 이런 게 진짜 생활체육 하시는 거 치고는 정말 잘하셨어요. 자, 이미 힘이 <laughs> 빠져있는 상태에서 허벅다리도 이제 안 넘어갔었고 발뒤축 후리기도 이제 피하고, 자, 제가 약간 야심차게 회오리 허리후리기를 이제 진행하려고 몸을 쓰다가 끝까지 당기지 못해서
포인트인데?
이제 <laughs> 못 넘겼는데, 자, 이미 아까 한번 하고 나서부터 체력이 급격하게 이제 떨어지셨습니다. 외길유도님께서. 근데 이제 뭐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막상 잡으니까 허벅다리를 좀 잘 찬다는 게 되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이미 힘드셔가지고 이걸 제가 <laughs> 사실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좀 고민도 많이 하고 이미 맛이 가셨어요, 사실. 자, 이제 1분 30초가 지났는데, 자, 이제 호흡을 계속 들이마시면서, 자, 저는 이제 발목 받치기나 이제 허벅다리를 자꾸 해보려고 했는데 워낙 이제 자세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일단은 왼쪽을 싫어하시는 것 치고는 일단은 좀 많이 이제 저를 분석해 오신 것 같기도 하고, 또 왼쪽이랑 이제 많이 해보셔서 이제 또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이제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오.
아마 이런 동작도 지치지 않으셨으면 안 넘어가셨을 거예요. <laughs> 이게 제가 뭐 소화다리를 해도 이제 모자랄 판인데 외길유도님이랑 이제 타이밍 연구소 님께서 <laughs> 너무 지치셔가지고 막상 앞에 서 있는데 이게 약간 저는 뭐 재밌고 막 웃음이 나고 외길유도님 막 죽으려고 하시는데 좀 죄송하더라고요.
외길유도 화이팅!
예, 배대위치가 되게 날카로운데 아마 체력이 좀 더 있으셨으면 조금 더 날카롭게 잘 들어오지 않으셨을까 싶더라고요. 자, 이제 한 요정 1분 한 30초 정도가 남았는데 좀 이제 빨리 이제 쉬게 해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너무 잔인하게 <laughs> 이 영상을 한번 뽑아보겠다고 <laughs> 예, 너무 세게 맺혀서 죄송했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보니까 아주 깔끔하게 잘 맺혔었네요. 예. 다음은 이제 타이밍 연구소님이셨는데
대충 하고 와 졸라 세.
<laughs> 사실 타이밍 연구소님은 이제 대련하는 영상이 많이 없어서
남성남성하잖아. 나 오늘 일부러 갖고 왔습니다.
<laughs> 예, 아까는 이제 눈썹 이제 얘기를 하신 건데 워낙 진해가지고 예, 제가 발목 받치기를 잘 맺혔는데 사실 조금 더 이제 하기 위해서 좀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진짜 놀랬던 건 양쪽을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유도 실력이 아예 없지는 않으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이상하긴 하지만 <laughs> 저 허벅다리, 저때 넘어가지 말라고 제가 조금 잡아드렸는데 <laughs> 예, 타이밍 연구소님 안 보고 계셨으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미 타이밍 연구소님도 똑같이 이제 외길 유도님이랑 들어오실 때부터 눈이 풀리셔가지고 진짜 이게 <laughs> 정말 최선을 다 하셨어요. 진짜 이미 힘든 상태에서 이제 또 찍으신 거라서 그나마 제가 좀 힘들어서 이제 했으면 형평성에 맞았을 텐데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그래서 아까 로우 킥 맞은 대가로 제가 이제 굳히기를 싫어하시는 타이밍 연구소님을 좀 괴롭혔습니다.
<laughs>
이거 안 채워! 이분 다 채우라고.
타구선님 기권 없어요.
기권 없어. 잘못 썼습니다.
예, 타이밍 연구소님께서 좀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laughs> 마음은 조금 빨리 맺혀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같은 상황은 이제 괴롭히는 게 아니라 이제 많이 더우실까봐 제가 손으로 조금 이제 손 부채를 좀 해드렸습니다. <laughs> 네, 이미 이제 많이 지치셔가지고 이제 끝내드려야겠다 조금 싶어가지고 <laughs> 정말 평소에 안 하실 운동을 여기서 이제 다 하셨습니다. 이제 저와 또 이제 유도부 관장님을 잡으시면서
왼쪽유도 화이팅! 지도도 안 돼요?
자, 시합 때 이제 원래는 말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제 혹시나 예, 저희는 이제 재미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떠들고 한 거니까.
이거 심판 왜 오신 거예요?
예, 다시 집까지 이제 비행기를 태워드렸습니다. 예, 생각보다 진짜 외길 유도님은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었는데 <laughs> 타구소에 한번 나중에 이제 출연을 할 것 같습니다.
이름 외웠어.
저는. <laughs> 예, 생각보다 외길 유도님이랑 타이밍 연구소님이랑 실력이 정말 대단했어요. 또 이렇게 대형 유튜버 분들과 이렇게 또 영상을 같이 찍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